저와 여러분이 서 있는 이 신앙의 길에서 과연 어디가 우리가 가야 할 길인가? 저와 여러분은 가야 할 길이 어디인지 분명히 보고 밝히 보고 그 길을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. 제자들이 가야 할 최종적인 목적지가 어디인지 말씀해 줍니다. 어디예요? 누구예요? 아버지예요. 이 세상을 사랑하면서 내가 어디를 가야 할까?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것, 우리 눈에 보이는 것, 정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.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가야 할 그 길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아버지 품이에요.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친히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고자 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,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야 비로소 그 인생의 의미를 발견합니다. 어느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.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해요. 새로운 인생의 길을 찾아 떠난 것이죠. 그는 그곳에서 길을 잃어버립니다. 그때 이 아들이 누구를 생각합니까? 아버지요. 여러분, 거기서 새 길이 열린 것입니다. 여러분, 누가복음 19장에는 삭개오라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. 그런데 그 또한 길을 잃어버렸어요. 여러분, 그때 누구를 만납니까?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. 이제 이 삭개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. 여러분, 세상의 어떤 것으로 여러분의 길의 방향에 빛을 비추지 마세요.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습니다. 그 꿈을 갖고 걷는 길이에요. 사명의 길이에요. 어디까지 가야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그러나 분명한 거 하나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셔서 우리를 하여금 그 믿음 안에서, 그 소망 안에서 사명자의 길을 걷도록 하신다라는 것입니다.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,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. 예수 안에서 그 길이 참 길임을 믿고 하나님의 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뚜벅뚜벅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